자, 그리고 바로 다음 코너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트레이딩 리뷰 시간이 됐는데요. 전문가님, 오늘 주인공은 재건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역시나 오늘 이 기회를 아주 매와 같이 확 잡으셨더라고요.
네, 매와 같이 잡았습니다.
<laughs> 어떻게 잡으셨는지 좀 어, 궁금하거든요. 얘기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붉은 매가 돼서 딱 잡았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재건주가 굉장히 좀 강세였어요. 근데 갑자기 좀 튀어나왔죠. 오랜만에 굉장히 좀 고개를 들었는데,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시장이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좀 강하게 쏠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거기서 이제 섹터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제약 관련된 부분, 그리고 소비, 뭐 호텔, 여행, 카지노 이런 것들 면세 관련해서 체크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이건 시장 대비해서 굉장히 좀 강력하고 시장이 영향을 좀 받지 않는 그런 섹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재건주가 여기에 딱 한몫을 했어요. 오늘 사실 뭐 데모 같은 경우 뭐 대장주를 제가 잡진 못했지만, 상한가 간 종목을 잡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제 후발 투자로 트레이딩을 하면서 시원하게 좀 수익을 봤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일단 십일월 달 여러분들 시장이 굉장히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어, 월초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탄력적이고 로봇주만 매매하면은 괜찮았던 그런 시장인데, 중순부터는 이제 주도주도 딱히 없고 개별적인 이슈로 돌아가는 그런 시장이었고요. 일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조금씩 수익을 좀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같은 경우 재건주로 매매를 했고, 일단 여러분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서서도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세적인 상승장, 상승장이 여러분들 엄청나게 이렇게 나오는 그런 시점에서는 뭐 하루에 백만 원 정도 버셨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 두 달 상승했잖아요. 뭐 조금 더 가면 여러분들 사월부터 지금 <laughs> 십일월까지 계속 상승했어요. 월초까지 계속 여러분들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걸 살짝 그 이, 삼 주 쉬어간다 그래서 너무 답답함 느끼지 마시고요. 이렇게 쉬어가는 과정에서는 백만 원 벌던 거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조금씩이라도 여러분들 수익 챙겨서 다음에 추세를 완벽하게 돌리는 모습이 나온다면 그 자리에서 내가 타점을 제대로 잡겠어 라고 그렇게 좀 마음을 먹으셔야 지금 사, 시장 상황에서 명확하게 좀 버텨나갈 수 있다, 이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오늘 매매를 어떻게 했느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재건주가 상승이 나왔어요. 재건주가. 자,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기술적 분석 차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차트는 뭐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수급이에요.
오늘 하루 종일 반도체 쳐다보고 계셨던 분들은 죽도 밥도 안 되는 그런 시장이었고요. 재건주 매매하셨던 분들, 수급 따라서 이동하셨던 분들은 돈 버신 분들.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급에 따라서 이동을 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하이닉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지금 하이닉스 차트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지금 매수세 들어올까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들어와 줬으면 좋겠다라고 바랄지언정 가지고 있지 않은 저 같은 사람들은 이 자리에서 절대 사지 않아요. 자, 주가가 여러분들 왜 안 올라갈까요? 주가라는 것이 올라가지 않는 이유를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주가가 올라가지 않는 이유는 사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 사는 사람이 없으면 여러분들 주가는 빠집니다. 자, 그럼 여기도 사는 사람이 없네요. 그럼 주가가 여러분들 올라가요? 빠져요? 당연히 빠지죠. 그럼 지금은 여러분들 관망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사야 되는 시기예요? 그쵸? 제가 그래서 거래대금이 붙고 장대양봉 뜨는 이 자리, 사는 사람이 있을 때 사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야 주가가 바로 올라가니까 이 점을 말씀드린 거고, 어쨌든 재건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수급이 들어와서 단연코 오늘 시장에서 주도주로 자리매김했던 그런 섹터예요. 그쵸? 그런 부분에서 보신다면 차트를 여러분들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기본적으로 여기는 뭐 저와 함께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이 번에 일 번 자리, 여기 이 번 자리, 여기 삼 번 자리인데요. 기본적으로 십자 눌림목을 만들지 못하면 하단으로 한 달 정도 딱 돌아가요. 그렇죠? 정석적으로 한 달 정도 돌아간 다음에 다시 수렴형을 만들고 상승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이런 부분들 좀 궁금하신다면 저와 함께 하시면 되고요. 차트를 조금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접근했던 이유는 여기 수렴 돌파 나오는 자리, 제가 항상 마르고 닳도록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돌파 자리잖아요. 그 다음에 추세 상단까지 돌파했네요. 거래량까지 동반되는 자리이고, 이 자리 추세를 뚫고 나오기 때문에 제가 육천 원 자리에서 체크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오전에 오늘 딱 한 종목 들어가서 매도치고 나온 거거든요. 자, 이 종목의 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 여러분들 먹을 거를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들 반도체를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차트를 지금 분봉을 보시면 이게 삼 분봉이에요. 금봉, 금강공업의 삼, 삼 분봉인데 오십구 분에 제가 매수가 딱 들어갔거든요. 매매를 거의 하지 않으니까 흔들림이 없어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개인들이 막 타면 이렇게 출렁출렁출렁 거리는 그런 모습 나오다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개인들이 매매를 안 하니까 단타를 털어낼 것도 없어요. 스무스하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굉장히 여러분들 쉽죠? 오히려 개인들이 많이 얼어붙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보세요. 이건 일 대 다수의 게임이에요. 주식시장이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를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이 보이거든요. 모두 다 반도체를 쳐다보고 있다. 재건주는 오히려 수급이 공백인 상황이다. 근데 수급이 몰려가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덥석 잡으시면은 알아서 수익 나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어쨌든 금강공업 같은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로 당일 매수, 당일 매도해서 수익을 여러분들 달성한 그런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씩 하, 이런 종목 하루에 하나씩만 여러분들 하셔도 수익 여러분들 충분히 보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오늘 미, 윗꼬리가 나오는 모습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장중에 좀 변동성이 있어서 전량 매도를 하고 제가 다시 들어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상승 랠리가 조금 더 이어갈 수 있는 폭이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재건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 트레이딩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아직 갈 자리가 남아있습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전략적으로 지금 재건주 놓치신 분들 이번 주 트레이딩 꼭 하셔야 된다. 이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